자, 친구들 오랜만이죠? 자, 여러분이 오지 않는 동안에도 이 가라산 공원은 여름이 깊어가고 있네요. 나무들이 많이 푸르러졌죠. 그리고 매미들이 아주 힘차게 울고 있습니다. 매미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가까이에서 울고 있네요. 어디에 있을까? 예, 여기 허물이 보여요. 그죠? 이제 매미 애벌레가 나온 구멍이에요. 요즘 이렇게 나무 밑에 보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암컷이 알을 낳으면, 알을 낳을 때 이제 나무 줄기에 알을 낳거든요. 그러면 그 알에서 애벌레가 깨어나요. 그러면 애벌레는 이제 내려와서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땅속에서 나무 뿌리에 그 즙을 빨아먹고 1년 동안 이렇게 살다가 구멍을 이제 이렇게 쭉 뚫고 나오는 거예요. 주로 나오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여다보면 매미 눈이 이렇게 보인대요. 그래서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이제 털 바꿈을 하는 거죠. 등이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껍질이. 등 갈라진 거 보이죠? 갈라진 틈으로 몸이 이렇게 나오고, 나와서 처음 나왔을 때는 날개가 젖어 있어요. 그래서 한참 동안 2시간 정도 이 날개를 말린 다음에 어른이 되는 건데요. 날개를 말리는 그 동안 다른 천적들이 공격을 하면 꼼짝도 못하고 죽게 돼요. 날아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 천적들을 피하기 위해서 주로 밤에 이렇게 허물을 벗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고 나서 시작해서 허물을 벗고 어른 매미가 돼서 아침이 되면 이제 날개가 잘 마르면 그때부터 날아갑니다. 네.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알아, 알아, 알아. 기분 나쁜 거 아는데 조금만 우리 친구들한테 너의 모습을 보여주렴. 자, 이 친구는 참매미 친구인데요. 수컷이에요. 요 가운데 있죠. 요 가운데 가름근이 들썩들썩하면서 소리가 나죠? 네. 아주 빠른 속도로 진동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내는데 이 소리가 자동차 경적 소리와 같은 그런 크기라고 합니다. 소리 크기가. 한번 울어봐. 그리고 이 친구는 수컷이에요. 매미는 수컷만 소리를 내요. 암컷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수컷이 우는 이유는 짝짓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암컷한테 들으라는 거예요. 나 이렇게 큰 소리로 울 수 있어. 나 이렇게 큰 소리로 우는 거는 내가 이렇게 튼튼하다는 증거야. 그러니까 나랑 짝짓기 하면 건강한 알을 낳을 수 있어. 그러니까 나한테 와. 이런 뜻으로 큰 소리로 우는 거예요. 씩씩하게. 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마치 아코디언 알죠? 악기 중에 주름이 이렇게 많은 아코디언처럼 움직여서 이 근육을 움직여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두 마리나 있네.
자, 여기 뜯어볼게요. 자. 얘는 누굴까요? 자, 얘는 네, 또 거기 계속 있으면 다리 부러져. 놔주세요. 걸렸어요. 자, 얘는 암컷이네요. 암컷, 이렇게 암컷, 수컷 구별하는 법은, 암컷은 이렇게 몸 배 끝부분이 뾰족해요. 침처럼. 왜냐하면 알을 낳아야 되는데 이 매미는 나무 줄기에 알을 낳거든요. 그럼 구멍을 뚫고 알을 낳아야 되니까 그 구멍을 뚫기 위해서 이렇게 뾰족한 침 같은 게 달려있어요. 이 부분으로 구멍을 뚫고 알을 낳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잡아도 울지 않잖아요. 매미 암컷은 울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참매미. 자, 이제 어둥버둥거리고 있으니까 보내줄게요. 자, 가세요.
여기도 숫놈 수컷이라 발음근이 있어요. 발음근하고 이렇게 아코디언 모양 주름 있죠? 그래서 소리를 냅니다. 소리 내봐. 얘도 참매미예요. 이렇게 보면 초록색, 검정색 이렇게 색깔이 되어 있고요. 가장 흔한 종류예요. 소리를 안 내네. 소리 내봐. 알았어. 보내줄게. 격렬하게 저항을 하고 있어요. 이제 참매미 어떻게 생겼는지 알겠죠? 수컷. 보내줄게. 잘 가. 내가 다가가면 도망가더라니.
그쵸.
아주 눈치가 빨라. 짝짓기 할 때 내는 울음소리 아니에요. 지금은 좀 기분 나쁘고 화나고 속상하고 이런 울음소리이기 때문에 짝짓기 할 때 내는 소리하고 좀 달라요. 짝짓기 할 때 내는 소리는 지금 들리는 소리 있죠? 예? 예? 에? 하는 약간 새소리 같은 소리를 내는데 지금은 기분 나쁜 소리예요. 얘도 숫놈입니다. 그러면 얘를 조금 우리 참매미랑 크기 비교하기 위해서 지금 조금 지금 놔주지 않고 여기다가 놨다가 참매미랑 크기를 한번 비교해봐요. 애매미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기 지금 참매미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디지? 지금 얘네들이 잡혀가지고 처음에는 막 울다가 이제 조용해요. 지쳤나봐요. 아, 그리고 얘네들은 그 몸이 좀 따뜻해야지 울 수 있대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은 잘 안 울거든요. 그 이유가 비가 오면 몸이 좀 체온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잘 안 울고, 근데 비 중에서도 막 더우면서 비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소나기처럼. 그럴 때는 또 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약간 기온이 떨어질 시기가 됐잖아요. 시간이. 그래서 좀 덜 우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관찰 잘한 요 매미들한테 고맙다는 인사 좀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돌려줄게. 자, 가자. 갔어요. 잘 가. 안녕. 갈 생각을 안 하네. 자, 가. 응. 자, 돌려보내겠습니다. 잘 가라 해. 시작한 꽃인데요. 이렇게 보면 꽃이 이렇게 지금 마치 보라색 구슬처럼 방울방울 피어 있어요. 얘가 바로 맥문동이라는 꽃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익어서 이제 열매가 되려고 하는데요. 다 익으면 까만 동글동글한 구슬 같은 그런 열매가 열립니다. 꽃이, 보라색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어요. 친구들, 이 꽃이 다 지기 전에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 예쁜 꽃을. 그리고 또 가까이 사는 친구들은 엄마랑 같이 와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수업하고 나서 와서 지금 영상으로 본 것들 직접 확인해보고 매미도 또 잡아서 관찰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 상황이 좋아져서 여기서 다시 우리 친구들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